매달 다음 달 신작 게임을 소개하는 시간, 아무튼 리뷰어즈의 신작 소식입니다. 자, 이번 5월 신작 게임들은 어떤 것들이 출시될까요? 지금 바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할 게임은 짱구 힐링 게임의 후속작인 짱구는 못말려 탄광마을의 흰둥이가 5월 2일에 출시 예정입니다. 이번 작품은 짱구의 아빠의 고향에서 힐링 라이프를 즐기는 작품으로 수상한 탄광마을의 비밀을 파헤치는 이야기를 담은 작품입니다. 게임 플레이 방식으로는 공중잡이, 낚시, 각종 캐릭터의 상호작용같이 전작과 크게 달라지진 않았지만 기간 제한이 사라져서 느긋하게 플레이 가능하도록 만들었다고 하는데요. 이미 발매된 일본의 평가로는 짱구를 좋아하는 팬이거나 전작을 재밌게 즐겨했던 유저들이라면 만족할 만한 작품이라고 평가했으니 짱구라면 못 참는다 라고 하시는 유저들에게 강력 추천드립니다. Pac-Man Mega Tunnel Battle Chomp Champs가 5월 9일에 출시 예정입니다. 이 게임은 고전 클래식 게임인 팩맨의 룰에서 최대 64명의 플레이어가 배틀 로얄을 진행하여 최후의 1인을 가리는 작품이라고 하죠. 팩맨이라는 작품인 만큼 구슬을 먹고 유령들을 피한다는 규칙은 동일하지만 각종 파워업 아이템들이나 구슬을 많이 모으면 점점 커져서 상대방도 먹어서 제거하는 시스템이 들어있다고 하는데요. 팩맨을 좋아하는 게이머나 캐주얼한 서바이벌 게임을 좋아하신다면 추천드릴 만한 작품 같습니다. 감성적인 분위기를 가진 플랫폼 게임인 Gift가 5월 9일에 출시 예정입니다. 이 게임은 한 노인이 깨어나 보니 호화 유람선이었고 침몰되는 상황에서 탈출을 하는 게임이라고 하죠. 트레일러에서 보여준 모습으로는 간단한 퍼즐 구성과 피지컬을 요구하는 플랫폼 구간이 존재하는 것으로 보이며 난파로 인해 위험해진 승객들을 구출 및 도와주는 작업을 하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적당한 난이도를 가진 플랫폼 게임을 찾고 있었다면 이 게임 괜찮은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밸브 출신의 개발사가 만든 게임인 Little Kitty Big City가 5월 9일에 출시 예정입니다. Little Kitty Big City는 길 잃은 작은 고양이가 되어서 대도시를 자유롭게 탐험하는 게임인데요. 트레일러에서 보여준 모습으로는 고양이가 할 수 있는 다양한 제스처를 사용할 수 있는 것으로 보이고 사람들의 물건이나 다리를 공격하거나 물건 위에 앉는 등 과거 거의 시뮬레이션과 비슷한 양상을 띠고 있는 것으로 보이며 집고양이였던 만큼 집으로 돌아가는 것이 최종 목표로 보이는데요. 게임 자체의 분위기나 플레이 스타일만 봐도 캐주얼한 느낌이 강한 작품이니 가볍게 즐길 힐링 게임을 원하시는 유저들에게 추천드립니다.
메트로베니아 게임인 Animal Well이 5월 9일에 출시 예정입니다. 이 게임은 슬라임 같은 캐릭터를 조종하여 지하세계를 탐험하는 게임인데요. 트레일러에서 보여준 게임의 특징으로는 기존 메트로베니아 장르와 달리 적을 죽이며 진행하는 방식이 아닌 각 맵들의 퍼즐, gimmick들을 파악하여 탐험하는 것만 집중한 작품인 것으로 보이는데요. 신비로운 분위기와 여러가지 gimmick들을 헤쳐나가는 탐험 중심의 게임을 좋아하신다면 기대해 볼만한 작품 같습니다. 슈팅 roguelite 게임인 게이트키퍼가 5월 12일에 출시 예정입니다. 게이트키퍼는 도둑맞은 은하의 심장을 되찾기 위해서 싸운다는 설정을 가진 게임인데요. 게임의 분위기나 아트, 캐릭터마다 기술이 다른 시스템은 리스크 오브 레인 2와 비슷하지만 top view 형태로 진행되는 차별점과 스테이지마다 각각 다른 미션들이 존재하는 차별점을 보여줬는데요. 멀티도 지원되고 게임 자체도 깔끔하게 보이니 친구와 같이 즐길 새로운 roguelite 게임을 찾고 있었다면 해볼 만한 게임이 아닐까 싶습니다. Homeworld 2의 후속작인 Homeworld 3가 5월 13일에 출시 예정입니다. Homeworld 3는 전작으로부터 100년 후의 이야기를 다룬 작품으로 은하계의 위협으로부터 비밀을 파헤치는 이야기를 다룬 작품이라고 하죠. 게임의 방식은 모선을 통해서 유닛, 자원, 업그레이드를 하여 상대 우주선을 모두 파괴하는 것을 목표로 둔 RTS이며 우주가 배경인 만큼 압도적인 비주얼과 스토리 모드, PVP 모드, 유저 모드를 공식으로 지원하여 다양한 플레이가 가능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압도적인 스케일만큼이나 꽤 탄탄한 마니아층도 보유하고 있는 이 게임, 큰 스케일을 가진 RTS를 찾고 있었다면 기대할 만한 작품이 아닐까 싶습니다. 2차 세계대전을 배경으로 만든 게임인 Men of War II가 5월 16일에 출시 예정입니다. 이 게임은 초기에 만들었던 솔저스 히어로 오브 월드 워 2의 리메이크 작품으로 PVP가 가능하도록 다양한 기능을 추가한 작품이라고 소개했는데요. 게임의 특징으로는 유닛들을 엄폐물 뒤에 숨거나 유리한 고지에서 싸우는 전략적인 요소와 3인칭 모드로 컨트롤하는 direct control 등 부대 단위로 편성하여 전투를 한다고 하죠. 또한 2차 세계대전 상황을 직접 경험하는 스토리 모드에서 협동 플레이가 가능한 것으로 보이며 모드도 지원하여 다양한 전쟁을 구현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세세하고 현실적인 RTS를 찾으시는 분들이라면 기대할 만한 작품 같습니다.
Ghost of Tsushima 디렉터즈 컷이 5월 17일에 드디어 PC 버전으로 출시됩니다. 이 게임은 2020년에 출시된 작품의 PC판으로 살아남은 가문의 마지막 사무라이가 되어 스시마 섬을 구하는 여정을 담은 작품인데요. PC 버전으로 출시되는 만큼 프레임 제한 해제, 그래픽이 상향되었으며 듀얼센스도 지원하여 패드를 갖고 있는 유저들이라면 더욱 즐거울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게임성 자체는 수작이란 평가를 받고 있지만 PC로 넘어갈 때 늘 겪는 최적화 이슈가 있을지 모르니 출시 후에 상황을 보고서 구매를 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중세시대의 가문을 부흥시키는 게임인 Norland가 5월 17일에 출시 예정입니다. 이 게임은 중세시대의 영주가 되어 마을을 만들고 가문을 더 크게 성장시키는 것을 목표로 둔 게임인데요. 게임의 특징으로는 작고 아기자기한 캐릭터들이 마을에서 상호작용을 하는 형태로 진행된다는 점과 주민들의 행동, 성격을 어떻게 맞추는가에 따라 자신의 든든한 아군이 될 수도 있고 폭도가 될 수 있는 등 림월드의 중세 버전이라고 볼 수 있죠. 또한 중세시대인 만큼 군대를 꾸려서 상대방 진영을 점령하거나 외세로부터 지키는 전쟁 시스템도 있다고 하는데요. 림월드를 재밌게 하셨거나 중세시대를 운영하는 것을 좋아하시는 게이머라면 충분히 재밌게 즐길 작품으로 생각되네요. 세누아 부족과 바이킹이 맞서는 게임인 세누아의 전설 Hellblade 2가 5월 21일 출시 예정입니다. 이 게임은 9세기의 아이슬란드를 배경으로 언리얼 엔진 5의 메타휴먼 애니메이션을 활용하여 실감나고 잔인한 전투를 구현했다고 하죠. 공개된 내용으로는 전작에서 아쉬웠던 전투를 개선했다는 것과 매 전투마다 간신히 살아나왔다는 인상을 주도로 만들었다는 점, 전작처럼 정신병 걸린 주인공이라는 요소를 살리고 여기에 사운드, 퍼즐들을 업그레이드하여 몰입감을 강화시켰다고 하는데요. 약간 아쉬운 점이라면 8시간 정도의 짧은 플레이 타임을 가졌다는 점이지만 전작이 좋은 평가를 받은 만큼 이번 작품도 기대해 볼만한 작품이 아닌가 싶습니다. Gestalt: Steam and Cinder가 5월 22일에 출시 예정입니다. 이 게임은 증기도시의 탄생 배경과 음모에 대한 이야기를 다룬 작품으로 액션 게임의 성향이 강한 2D 메트로베니아 게임이죠. 게임의 특징으로는 원거리 무기와 근접을 활용한 콤보 액션 전투이며 마을의 NPC들과 대화, 퀘스트를 통해서 영향을 받는 시스템이 존재한다고 하는데요. 메트로베니아 장르를 좋아하시거나 액션성이 강한 작품을 찾고 있었다면 데모 버전을 먼저 플레이해보고 구매를 생각해보시는 건 어떨까 싶습니다.
미지의 세계에서 살아남는 경영 게임인 Synergy가 5월 22일에 출시 예정입니다. 이 게임은 인류가 살아남을 수 있도록 마을을 발전, 경영을 하는 시뮬레이션 게임으로 탐사를 통해서 점차 발전을 하는 작품이라고 하는데요. 게임의 플레이 방식은 탐사를 하면서 점차 기능들을 업그레이드, 해금을 하여 마을을 발전하는 형태로 보이며 각종 이벤트들이 일어나는 특징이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Synergy라는 이름처럼 자원마다 각종 사이클이 존재해서 이를 최적화시키는 재미가 있을 것으로 보이는 이 게임, 경영 시뮬레이션 장르를 좋아하신다면 괜찮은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게임은 로그라이트 카드 게임인 카드 RPG 더 미스티 배틀필드가 5월 23일에 출시 예정입니다. 이 게임은 클라우 제비트 대대가 비인도적인 실험을 자행하는 하프타니아를 막는 여정을 담은 게임이라고 하는데요. 게임의 특징으로는 카드 deck building, roguelite 장르에 더해 각 직업에 따라 이동, 공격 범위, 레벨업하는 SRPG 요소를 넣었으며 스테이지에 따라서 용병들을 골라서 배치하여 전투를 벌일 수 있는 시스템이 존재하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다만 한국어를 지원을 안 한다는 것이 약간 아쉽긴 하지만 전략게임과 운빨 요소가 더해져서 상당히 괜찮을 것으로 보이니 SRPG도 좋아하고 카드게임도 좋아한다면 나쁘지 않은 게임처럼 보입니다. 영상 만족스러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아무튼 리뷰어즈의 느삼이었습니다.